게임 중 화면이 깨지거나 흠집 나는 경험, 누구나 한 번쯤 겪어보셨을 겁니다. 주의하지 않으면 소중한 기기가 손상되어 게임을 즐길 수 없는 상황이 올 수 있어요. 그러면 스트레스는 두 배가 되고 복구 비용도 만만치 않겠죠. 게임이 끝나고 기기를 확인할 때마다 불안한 마음이 생깁니다. 그래서 저는 Trimui강화유리화면보호기를 선택했어요. 쉽게 붙이고 떼낼 수 있는 간편한 사용법이 매력적이었습니다. 이 보호기는 9H 고강도 유리로 강력한 충격에도 안전하고 화면의 선명도를 훼손하지 않아 게임 몰입도를 높여줍니다. 기기 보호뿐만 아니라 기분 좋은 게임 환경까지 제공합니다. 여러 번 사용해서 입증된 높은 내구성 덕분에 당분간은 걱정 없이 게임을 즐길 수 있게 되었어요. 다양한 사용자들의 긍정적인 후기가 많은 이 제품, 많은 분들이 재구매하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품질이 검증되었다고 생각해요. 실제로도 친구들 사이에서 추천도 많이 받았고 저 또한 사용하면서 만족감을 느끼고 있습니다. 이제는 게임 중 화면을 걱정하지 말고 마음껏 즐기는 것이 중요합니다. Trimui강화유리화면보호기로 소중한 기기를 안전하게 보호하세요.